지금요, 문재인이가 이렇게 개발강 떨어놓고도 어제 그저께 제주도 가서 그 뚱땡이 여자 데리고 어? 휴가를 즐겼다고요. 왜 그러냐? 깜빵 갈 생각은 안 하고 왜 저렇게 여유가 있느냐? 이미 대한민국의 마을이 다 전체가 옛날에 인민위원회처럼 마을이 다 조직됐습니다. 그러니까 끝난 거야. 그래서 저쪽 애들은요, 긴장도 안 하는 거야. 왜? 밑바닥을 우리가 다 해놨는데, 아까 이천 교수님이 시간 없어서 자세히 강의 못하는데, 이천 교수님의 강의는 내일부터 우리 교회에서 낮에 하루에 한 시간 반씩을 강의할 테니까 잘 들으시고, 여러분 지금 우리가 이긴 것이 아니라니까요. 오 년 연기됐어요. 오 년. 대한민국 망하는 것이 오 년 연기됐을 뿐입니다. 그러므로 마을 공동체를 우리는 대항하기 위하여 자유마을을 선포했는데, 혹시 딱 삼십 초만 한번 보여줘봐요. 우리 자유마을 사이트를 지금 띄워놨습니다. 보십시오. 자유마을. 여기에 다 들어가서 여러분 일천만 명이 다 자유마을에 들어가기를 동의하시면 두 손 들고 만세. 마지막으로 이 말씀을 잘 들어야 됩니다. 매일같이 이런 대회를 하루에 한 번씩 이 자리에서 하기를 원하십니까? 방법이 하나 있어요. 뭐냐? 메시지 돌리기입니다. 메시지 돌리기. 그래서 오늘 여기에 참여하신 분들과 또 뜻을 같이 하는 분들과 천만 조직에 가입되는 모든 분들은 중앙에서 전달되는 이 메시지를 여러분에게 딱 도착하면 도착한 여러분의 핸드폰을 가만히 두고 있으면 안 되고 그걸 다시 재전송 아시는 분에게 하루에 백 명씩 전달하라 그래요. 이래야 혁명이 일어나는 겁니다. 묻겠습니다. 나에게 도착하는 메시지를 하루에 나에게 관계된 모든 핸드폰에 입력되어 있는 명단들에게 백 명씩을 전달하기로 나하고 약속해 주시면, 가만히 있어 생각 좀 해보고 해야 돼요. 해주시면 두 손 들고 만세. 나는 여러분의 위대함을 믿습니다. 반드시 우리 시월 삼일날까지 대한민국을 새로 창조하고 대한민국을 새로 건국하여 우리가 자유통일을 반드시 이루어내야 할 것입니다. 만세삼창을 하는데 우리 장학일 목사님부터 한마디 하시고 싶으면 또 하시고. 만세삼창. 음.
자, 우리는 이제부터 이겼고 또 이겨 나갑시다.
대한민국 만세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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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세! 다음에 손원배 목사님 굉장히 어색하실 텐데, 자, 손원배 목사님 만세 삼창해 주시겠습니다.
주사파 척결 만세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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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세! 내가 친구라서 오해한 것 같습니다. 만세 삼창 제일 잘했습니다. 보니까. 이제 내가 마지막으로 할 텐데 자유통일 만세입니다. 다 일어나시, 다 일어나, 다 일어나서 자, 자유통일 만세!
만세!
다시요, 만세!
만세!
다시요, 만세!
만세!
자유일보 구독에 꼭 사인하시고 돌아가시기를 바랍니다.
만세!
백만 부를 구독을 돌파해야 됩니다. 여러분, 무슨 일을 하시니 다 형통하시고 하나님의 도움이 함께 하시기를 바라고 시월 삼일 날 다시 이 자리에서 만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고맙습니다.